아, 요즘처럼 이 치유, 회복, 힐링, 또 위로라는 말이 많이 되는 때가 있었는지 싶습니다. 뭐 위로자가 되겠다. 우리 지금 회복을 하자. 아주 좋은 말들입니다. 아, 이렇게 사람들은 치유나 회복을 또 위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십구의 팬데믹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고난을 당해보고 장래에 대한 근심, 걱정, 염려가 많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참 치유, 회복, 위로, 힐링 이런 좋은 말들이 많이 필요하다는 것이 어떻게 생각하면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역으로서 갖다 준 하나의 선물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뭐 사실 언제든지 치유라든가 회복 또는 힐링, 이 위로는 항상 필요했거든요. 근데 그런 말들에 대하여 별로 관심을 갖지 않다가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정말 장래에 대하여 걱정이 많이 되니까 사람들이 이런 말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말들을 잠시만 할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정말 근본적으로 치유가 될 때까지, 근본적으로 위로가 될 때까지, 근본적으로 정말 이 평안이 올 때까지 이런 말들을 계속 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회복이 필요합니다. 난 정말로 치유가 필요합니다. 나에게 정말로 위로를 주세요. 이렇게 사람들이 계속해서 부르짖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회복, 치유란 말이 나오니까 더 생각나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태초해 주신 세상입니다. 그 세상, 태초해 주신 세상은 정말로 좋은 세상이었습니다. 기쁨의 낙원, 에덴 동산이었습니다. 에덴 동산, 기쁨의 낙원이에요. 뭐 에덴 동산 하면 저기 뭐 중동 어디에 있었던 고유 명사로서 에덴 동산 같을지도 모르겠지만 그의 원래 뜻은 기쁨의 낙원, 동산, 파라다이스가 낙원이고 에덴이 기쁨이란 말입니다. 기쁨의 낙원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거기는 염려나 근심이나 걱정, 불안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우리는 그곳을 잃어버렸습니다. 잃어버렸어요. 그리고 현재와 같은 이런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고통스러운 현실입니다. 뭐 어떤 사람들은 좋다 할 사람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마스크 쓰고 좋다 할 사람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기쁨의 낙원을 영영이 잃어버릴 것입니까? 아니면 다시 그곳을 찾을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다시 그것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곳 또는 그것보다 더 좋은 곳, 이제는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곳을, 영원한 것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기쁨의 낙원, 진정으로 회복되어야 될 그곳을 하나님께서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그곳은 하나님께서 주재가 되시는 세상입니다. 재물이 주인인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을 포함해서 만물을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곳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께 기쁨으로 복종해야 하는 곳입니다. 정말 기쁨으로 복종한다. 이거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기쁨으로 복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 세상은 우리의 눈에 보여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것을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너희의 재물을 하늘에 쌓아라. 하나님만을 섬겨라. 그곳의 풍요로움과 기쁨과 평안을 누려라. 그 말씀을 주십니다. 그 말씀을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의 삶의 기본적인 욕구 해결에 대하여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 땅의 필요 때문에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현실에서 염려한다는 것은 참으로 일반적인 현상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대부분 염려가 있습니다. 그 염려라고 하는 말을 요즘 현대적인 언어라고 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그것의 일부이겠지만 그 말로 바꾸면 스트레스라고 해도 됩니다. 오늘날 현대에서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며 살아갑니다. 이것 때문에 또 염려가 일어납니다. 현대 이 현실의 세상이 그렇습니다. 또 옛날에는 염려가 있었습니다. 오늘날은 우리가 스트레스가 많아 참 불행해. 그럼 옛날 사람들은 스트레스가 없었을까요? 많이 있었죠. 그것은 정말 염려였습니다. 안전에 염려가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정말 당장에 먹을 것이 있을까? 추운 날씨를 보호해줄, 추운 날씨로부터 보호해줄 따뜻한 옷이 있을까? 또는 동굴이라도 집이 있을까? 이런 염려. 이게 해결되면 이것을 누군가 와서 뺏어가지 않을까? 이런 안전의 염려가 다 있었습니다.
사람이 염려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거의 불가능한 것입니다. 다만 염려를 많이 하는 사람이 있고 염려를 적게, 비교적 적게 덜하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염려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런데 생명체이면서도 짐승은 염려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람 중에서도 어린아이 때는 염려, 걱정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부모가 다 해준다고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현대 심리학에서 무슨 좋은 엄마, 나쁜 엄마의 그런 이론이 있기도 하지만, 그래서 뭐 좋은 엄마는 뭐 다 해주고 나쁜 엄마는 울어도 젖을 안 주니까 성격 형성에 뭐 지장이 된다 이런 말도 분명히 있습니다만, 일단 아이들은 부모가 다 해준다고 알고 있기 때문에 별로 걱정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우리 아빠가 별로 능력이 없어, 아빠가 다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기 시작하면 이제부터 걱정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내가 이것을 아빠한테 이야기했을 때 아빠가 해줄 수 있을까? 아마 못 해줄 거야. 그러면 차라리 말을 안 해야지. 그러면 사람들은 그때부터 야, 이 아이는 벌써 철이, 철이 들었다. 일찍 철이 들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커갈수록 성장이 갈수록 뭔가 염려, 걱정하는 존재로 자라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염려하는 것은 별로 유익이 없습니다. 이십칠 절에 있듯이 우리가 염려한다고 해서 우리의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가 없습니다. 한 자면 굉장히 큰 수치인데 정말 염려한다고 해서 반자라도 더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이것을 영어 성경에서는 생명을 하루라도 더 연장할 수가 없다고 그렇게 해석하였습니다. 그것도 가능합니다. 이 키라는 말, 이 헤리키아라는 말이 이 나이라는 말도 되고 키라는 말도 됩니다. 그러니까 네가 염려한다고 네 키를 정말 오 센티미터라도 더하게 할 수 있겠느냐? 네가 염려한다고 네 수명을 하루라도 더 늘릴 수 있겠느냐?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염려한다고 할지라도 그것을 이룰 수가 없는 것이 있습니다. 염려는 무익한 것입니다. 더욱이 염려는 우리의 건강에 많이 해로운 것입니다. 대부분의 육체의 질병이 마음으로부터 옵니다. 마음이 평안하면 그런 병의 발생이 훨씬 줄어드는 것입니다. 염려한다는 것은 자신의 건강에 많은 그런 그 나쁨, 부작용을 가져옵니다. 연구들에 의하면 우리들이 염려, 근심, 걱정을 하는 것들이 우리들의 이 정신건강과 몸의 건강이 많이 나쁘다고 합니다. 일단 염려하기 시작하면, 염려가 심해지면 소화부터, 음식 먹은 것이 소화부터가 되지 않고 머리는 아프고 등의 근육이 뻣뻣해지는 등 증상이 실제로 나타납니다. 염려는 두통, 근육통, 또 면역체계에 영향을 끼쳐서 심장질환, 뇌졸중, 신진대사 등 이 신진대사의 이 장애 등의 병으로 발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염려는 좋지 않은 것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염려를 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왜 염려하냐? 아, 세상이 주는데요. 내가 세상, 이 세상에서 어떻게 염려하지 않을 수가 없, 있습니까? 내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다 세상 탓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이 염려함으로써 나타나는 그런 부작용으로부터 벗어나기를 원하십니다. 왜 염려해서 병까지 얻으려고 하느냐? 염려하지 말라. 아, 거의 불가능한 말씀처럼 보입니다. 참 예수님, 이렇게 불가능한 말씀을 하십니까? 어떻게 염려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묻고 싶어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어떻게 염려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왜 우리가 염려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그것은 하나님께서 다 책임을 지시는 것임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염려하는 것들을 다 책임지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르시고 입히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기 위하여 우리들이 공중의 새들과 들의 들, 들풀들, 들의 식물들을 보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저 공중의 새들을 보아라. 다들 먹고 살고 있다. 들에 많은 들꽃들이 있다. 다들 일 년도 못 사는 들풀이지만 아름다운 모습으로 있지 않느냐. 이런 것들은 누군가가 일부러 돌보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이 돌보지 않습니다. 들의 들풀들을 누가 돌봅니까? 돌보는 사람이 없어도 정말로 아름답게 다 존재합니다. 정말로 이 들풀들 너무너무 아름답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자라게 하시는 것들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 먹이시고 입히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이 땅에 고귀한 생명으로 태어나게 하셨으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어느 동물들이나 식물들보다도 더 잘 먹이시고 입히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다 돌보아 주니까 염려하지 말고 건강하게 살아라. 하나님께서 다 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삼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다 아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다 아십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십니다. 하나님께서 다 아신다고 하는 것은 또 언제 말씀하셨냐면 우리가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를 말씀하시면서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팔 절에 보면 너희가 구하기 전에 다 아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방인처럼 중언부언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기 전에도 다 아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이제 다 아신다는 것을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때 하나님께서 다 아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는 것은 이방인들이 하는 것이라고 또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사람들이 그것을 구하는 것이다. 아버지께서는 그 자녀들의 필요한 것을 다 아신다. 이렇게 주님은 알려주셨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종합해 보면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의식주라든지 이 땅의 생활의 염려 때문에 구하는 것은 이방인들의 구하는 것이고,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고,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 곧 중언부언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중언부언이 무엇이냐면 바로 이 세상의 필요를 구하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많이 염려를 하는데 그 염려의 원인이 되는 이 세상의 필요를 구하는 것, 이것이 중언부언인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유의해야 할 것입니다. 자기 부모의 능력을 믿는 아이들은 전혀 걱정하지 않습니다. 부모가 다 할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아이들이 어렸을 때 때에 따라서 이 주지 않는다고, 부모가 주지 않는다고 떼를 쓰기도 합니다. 배 아프면 울기는 하지만 염려하지는 않습니다. 부모를 신뢰하는 아이들이 염려하지 않듯이 믿음이 큰 사람도 그렇게 염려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염려하지 않는 것은 우리에게 건강한 것과 평안함을 줍니다.
그 건강함과 평안을 누리는 건 정말로 큰 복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염려하지 말자고 믿음으로 아무리 다짐을 해도 실제로는 가진 것이 없다면 염려가 되는 것입니다. 정말 많은 형제 자매들 가운데서도, 여러 형제 자매들 가운데서도 실직했을 때, 정말 가진 것이 없을 때 염려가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음식은 없고 배는 고프고 일자리는 없고 아프고 또는 집은 없고 집값은 올라가고 돈은 없고 학비가 없으면 염려가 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단지 우리들에게 정말 염려 가운데서도 마음의 평화만을 주시, 주시려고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다른 구체적으로 염려하지 않아도 되는 대안은 말씀하지 않았을까요? 그 구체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세 번째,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염려하지 않는 실천적인 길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치유와 회복의 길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염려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 속에서 정말 이 죄악의 심각함, 극단적인 이기주의가 판을 치는 이런 세상 속에서 정말로 각박한 환경 속에서 우리가 인내로서 덕으로서 염려하지 말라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은 정말 하늘에서 오셨기 때문에 이 땅의 이기주의를 모르고 죄악을 모르고 정말 사람들의 탐욕을 모르기 때문에 너희들 염려 안 해도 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염려하지 않으면 좋으니까 염려하지 마라, 그런 정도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구체적인 방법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나라를 우리들에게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그 나라의 설계도를 보여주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구약의 율법이 참 좋은 설계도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것을 잘못 이해를 해가지고 그것을 잘못 적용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좋은 설계도 구약의 율법이 사람들을 심판하는 법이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나라를 우리에게 제대로 가르쳐 주십니다. 그 나라는 사랑의 나라입니다. 그 나라는 사랑으로 다스려지면서 그 나라의 백성들은 모두가 사랑을 행하면서 이웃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면서 이웃을 섬기면서 살아갑니다. 자기만큼이나 형제나 자매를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나라에는 부족함이 없는 나라입니다. 아무리 각박한 환경에서도 모자람이 없는 곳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그 나라를 보여주셨습니다. 일찍이 히브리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정말로 각박한 광야를 방황할 때였는데 그 광야의 각박함은 정말 우리들이 살고 있는 이런 온대 기후의 풍성함과 비교할 수가 없는 곳이었는데 그 광야에 있었지만 거기에 양식도 있고 물도 있고 옷도 있었습니다. 물론 때로는 없어갖고 부르짖지만 그것은 잠시 동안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의 마음을 시험하고 제대로 된 하나님의 법을 가르쳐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왕이 되셨을 때에는 놀라운 역사, 놀라운 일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었습니다. 자유와 사랑이 넘쳤습니다. 양식이 결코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모두를 섬기면서 함께 나아갔습니다. 이런 나라를 하나님께서 주셨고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 나라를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지내셨던 그 모습, 예수님과 열두 제자들 또 그 외에 다른 제자들이 함께 사셨던 모습이 그 나라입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오셔서 세우셨던 교회, 초대교회가 바로 그런 모습인 것입니다. 지금도 그 나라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에게는 숨겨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찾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나라는 때로 교회라는 이름으로 존재하기도 합니다. 물론 모든 교회가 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그 일곱 교회, 일곱이라는 수는 정말로 이 많은 것을 포함하는 완전수인데 그 일곱 교회가 거기에 이제 대표적으로 나오죠. 그 가운데 다섯 교회는 사람들이 주목하여 보는 큰 교회, 부흥하는 교회, 아름다운 교회, 부자인 교회 이렇게 보였지만 그런 교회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없었다고 볼 수 있고 정말 사람들이 주목하지, 주목하여 보지 않았던 두 교회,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피아 교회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나라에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데 가장 필수적인 것들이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곳에는 이 땅의 필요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평화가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그 나라가 쉽게 발견되는 것이 아닙니다. 간절히 찾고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부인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주장하지 않고 자기의 뜻을 내세우기보다는 하나님의 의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본문의 단어, 이 구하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 단어는, 이 구하라는 단어는 원래는 이 찾으라는 말로도 번역이 됩니다. 지금 어딘가에 분명히 있다. 찾으라.
그 나라를 찾으라. 예수님께서 계신 곳이 있는 그 나라입니다. 예수님의 임재가 있는 곳에 그 나라가 있습니다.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찾으라. 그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라. 그 나라에서는 모든 것이 다 해결된다. 이 세상의 필요, 몸을 위해 필요한 것, 목숨을 위해 필요한 것들이 다 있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그곳에는 진정한 위로와 정말 회복과 치유가 있는 곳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구할 때만 모든 사람들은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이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고 하셨는데, 바로 하늘에 쌓아두는 것은 이웃을 위하여 구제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의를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며 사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 나라를 구하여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곳에서만 하나님의 진정한 위로와 또 치유와 회복과 평화와 풍성함과 생명을 우리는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들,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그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힘써서 찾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자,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합니다. 먼저 묵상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공중의 새를 보아라, 들의 풀을 보아라 말씀하시면서 염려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우리 이 모습을 한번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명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회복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을 통하여 기쁨의 낙원 에덴 동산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보다도 더 좋은 곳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주시려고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장래의 불안 때문에 염려와 근심과 걱정이 많은 세상에서 정말 우리들은 주여 진정한 치유, 진정한 회복, 진정한 위로를 향하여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지 코로나십구 이전의 세상으로 돌아갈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세상, 모든 사람들이 기쁨으로 하나님께 복종하는 세상, 하나님의 평화와 풍성함이 넘치는 복된 세상을 사람들이 찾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세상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토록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사람들이 당하는 현실의 이 어려움 가운데서 도리어 더 큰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의를 주시옵소서. 그 나라가 온 땅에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